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드디어 선비 제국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는, 이 선비라는 족속은 어, 사실은 중국인이 아닙니다. 어, 우리 족속이죠. 그래서 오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선비에서 갈라진 게 굉장히 많습니다. 뭐 흉노도 중요하지만, 그래서 이 흉노사는 제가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선비는, 이 흉노는 제국을 건설해서 이렇게 이제 분열하고 남흉노, 북흉노 이렇게 분열하면서 이제 하는 게 꽤 그래도 버텼어요. 근데 선비는 바로 분열이 돼요. 그래갖고 이제 이렇게 갈갈이 찢어지는데, 그래갖고 그 이렇게 분열된 하나하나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그것까지도 아주 디테일하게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특히 우리와 관련이 된 선비, 저쪽 서쪽에 있는 선비하고는 우리는 뭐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아주 디테일하게 설명을 할 텐데 어렵더라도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왜 그러냐면 고구려하고 연결이 되거든요. 그래서 아, 선비 제국에 대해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이미 설명을 다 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이제 동호가 이렇게 갈라지면서 선비산으로 달아난 게 선비, 오환산으로 간 게 오환, 이렇게 이제 설명을 드렸어요. 청나라 때 장목이 쓴 유, 유, 몽고 유목기에 보면은 과이심 우익 중기에 뭐라고 써 있냐면 기에 서쪽 삼십 리의 선비산이 있는데 그 이름을 몽격이라고 합니다. 몽격. 그래서 현재가 어딨냐? 흥안맹 과이심 우익 중기, 아, 서일알 소목 몽격 한산입니다. 정식 명칭이에요. 요 산이 바로 선비산입니다. 해발 칠백이십일 점 삼. 근데 이 중에 특이하게도 탁발씨는 쫙 꼭대기 흥안령 북쪽까지 갔어요. 그래서 그거는 따로 뭐라고 하냐, 대선비산이라고 불러요. 요건 선비산이고, 대부분은 이쪽으로 이동했어요. 요 하나만 따로 꼭 이렇게 무슨 일을 하면 꼭 삐지는 애들이 있죠. 예, 그런 애들은 이 탁발씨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요게 선비산이에요. 예, 예, 과이심 우익중기 여기죠. 예, 지금 현재 모습입니다. 우리 전번에 오환산을 할 때 보면 산이 북적산이라고 그랬죠? 붉은 산. 그거 보면 색깔이 다 빨갰잖아요. 여긴 선비산이에요. 아주 삐죽삐죽하고 아주 위험이 있는 산입니다. 요게 대흥안령 산맥.
자, 근데 재밌는 구절이 나와요. 고구려 유리왕 십일 년 비씨 구 년입니다. 선비를 쳐서 속국으로 삼았다. 근데 부여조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부여는 장성의 북쪽에 있는데 현도군의 천여리쯤 떨어져 있다. 남쪽은 고구려가 있고 동쪽에는 읍루가 있고, 이건 연해주 쪽이죠. 그 다음에 서쪽에는 선비와 접해 있다. 그게 바로 여기입니다. 북쪽은 약수가 있다. 그러니까 부여의 서쪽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한번 봅시다. 어떻게 돼 있냐면, 자, 이거죠. 여기가 부여예요. 여기가 부여고 여기가 고구려예요. 여기에 있었다는 거예요. 선비. 아까하고 딱 일치되죠. 다시 한번 보시면 여기 신라문인이고 여기에 선비상. 지금 요 대승한상 여기잖아요. 정확히 일치하고 있는 겁니다. 이때 고구려가 이 선비를, 요 고구려가 선비를 쳐서 이걸 먹어버렸어요. 그게 복속한 거죠. 자, 선비족은 선비, 이 단석계라는 사람이 선비 제국을 건설했는데 그 이전에는 대흥안령 산맥 안쪽에 숨어서 있었다. 그래서 이 서, 서, 고구려의 서북쪽에 있었죠. 이걸 갖다 친 거예요. 이때 통효라는 곳에 현재 조사를 해보면 고려성자라는 고구려의 성이 남아있다. 이제 이것이 바로 아마 고구려 주몽이 개척한 지역이 아니겠느냐. 예, 그때 이제 계책을 낼 사람이 누구냐? 부분노예요. 부분노가 얘네들이 성에 들어가서 안 나오니까 계속 치다가 달아나는 척 하니까 이제 용감한 부족이니까 쭉 따라 나오겠죠. 그 사이에 다른 세력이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해 버렸어요. 그래서 이제 선비족을 굴복시키는 아, 그런 계략이 아, 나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이 대승안령 산맥은 굉장히 큰 산맥입니다. 근데 이 요 동쪽, 그러니까 이쪽은 벌판이거든요. 초원지대예요. 그러니까 초원지대에서 만약에 당하면은 어떻게 하냐면 산속으로 이렇게 이동을 해와요. 그래서 여기 보면 산 밑에잖아요. 거기 딱 숨어요. 숨어 있다가 힘이 생기면은 어떻게 하냐? 초원, 초입세로 이동을 합니다. 그러다가 힘이 더 커지면 어떻게 하냐? 대초원의 중앙에 딱 가요. 그게 뭐냐면 몽골족이 그래요. 그러니까 타부가, 그 아까 탁발씨, 탁발씨가 그래요. 쭉 도망갔죠? 거기서 우리 선비, 선비족은 이쪽을 대승안령 산막의 이 동쪽을 타고서 왔다 갔다 해요. 근데 탁발씨는 서쪽을 타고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니까 이 대승안령 산맥이라는 것은 우리 민족의 이동 경로예요.
근데 이 흉노는 어디를 타고 왔다 갔다 하느냐? 음산. 음산은 어디냐 하면은 베이징 위에서부터 오르도스까지, 오르도스 북쪽까지 쫙 이어지는 굉장히 긴 산이거든요. 그 산 위에다가 쌓은 것이 만리장성이에요. 그거를 왔다 갔다 한 게 누구냐? 흉노예요. 이 대싱안령 산맥으로부터 시작을 해서 쭉 오르도스까지, 그러니까 음산산맥까지 왔다 갔다 한 게 누구냐? 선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의 선비라는 거는 요 힘이 아직 약화되니까 여기 숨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숨어 있다가 어디로 내려옵니까? 오환이 남쪽으로 가니까 얘네들이 이렇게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죠. 왜? 여기서 바로 나가면 초원이거든요. 그래서 스탠바이 하는 거예요. 여기서. 그거, 그 이전의 세력을 고구려하고 충돌이 일어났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선비의 문화. 어, 선비산에 아, 의탁해서 살았고, 뭐 결혼하기 전에는 머리를, 먼저 머리를 깎고, 삼월에는 요락수. 요게 뭐냐면 시라무렌이에요. 이 시라무렌이 어디냐면 요거죠. 요게 시라무렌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서요하, 이렇게 요하잖아요. 이 서요하의 상류 지역, 여기 요거를 요락수라고 불러요. 요락수에서 큰 모임을 가졌다. 이게 뭐예요? 우리로 얘기하면 제천행사예요. 제천행사가 끝난 후에 부부의 짝을 맺었다. 요락수는 서요하의 상류인 시라무렌이다. 시라무렌은 노하파로 흘러들어간, 여기 서요하 저 상류 지역이죠. 그리고 중국에서 사는 것과는 다른 지명이 야마, 야생마죠. 그 다음에 원양, 아, 이게 뜰에다 기르는 양. 그 다음에 각단우, 뿔이 이렇게 뾰족한 이제 그 소겠죠. 그 가운데 각단우의 뿔로 활을 만들었다. 그걸 뭐라 그러냐? 각단궁이라고 불렀다. 이렇게. 그 다음에 초, 그 다음에 날, 혼자, 이런 가죽옷, 아, 이것을 해 입었다. 이렇게 이제 뭐 우리랑 거의 비슷합니다. 자, 사기에는 뭐라고 하냐? 흉노 열전에 선비의 풍서부는 옛부터 전해오기를 가을에 하늘의 제사를 드렸다. 똑같죠? 우리랑. 그리고 어떻게 하냐? 버드나무를 세웠어요. 말을 타고 세 바퀴를 돈다. 지금도 우리 세 바퀴 돌아요. 티벳 가도 세 바퀴 돌아요. 근데 도는 방향이 몽골도 오보를 도는데 항상 시계 방향으로 돕니다. 거꾸로 안 돌아요. 예, 우리도 그래요. 탑돌이 할 때 보면은 시계 방향으로 돕습니다. 똑같아요. 예, 버드나무를 세워요. 이거 누가 생각나죠? 유화부인.
유화라는 게 버드나무 유자죠. 여기 신목으로 자작나무, 버드나무, 소나무를 써요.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여기가 어, 자작나무는 타이가지대, 시베리아 가면 소나무 아니면 자작나무예요. 근데 자작나무가 더 많아요. 그래서 자작나무를 씁니다. 그 다음에 아, 흑룡강이나 아, 한반도 지역은 주로 소나무. 그 다음에 초원지대, 산림이 혼재된 이런 데는 버드나무를 쓴다. 이렇게 세 가지가 신목으로 썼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가운데 선비족은 버드나무를 신목으로 쓰는데 하백의 딸, 주몽, 주몽의 엄마죠. 엄마 이름이 뭐예요? 유화예요. 버드나무 꽃이죠. 예. 근데 몽고족도 신목이 뭐냐면 오드강 모드예요. 이게 뭐냐면 가지가 무성한 버드나무예요. 이걸 성황당, 우리로 치면 성황당이죠. 오보라는 데 이렇게 꽂혀 있어요. 그리고 그들의 그 게르, 집이죠. 집에 쓰이는 나무가 보면은 자작나무예요. 그 왜 자작나무를 쓰냐 그랬더니 이 번개가 안 친대요. 예. 그래서 이제 자작나무. 보면은 흉노, 선비, 돌궐, 거란, 강, 이 여진족, 만주족 다 이게 신목으로 쓰고 있어요. 버드나무를. 자, 요게 보시면은 요게 요하고, 요하가 두 개로 갈라지죠? 이게 동요하. 이쪽으로 가는 게 서요하. 동요하는 짧아요. 쭉 올라가다 이 긴 게 시라무레. 요게 노아파입니다. 적봉이 여기 있죠. 네, 이 지역이에요. 이 지역. 이 지역에 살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십일 년. 요건 아까 오한할 때 이미 설명을 했어요. 흉노와 선비와 적산에 있는 오환 등이 강해서 연합을 하여 중국을 쳐들어갔죠. 예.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후한의 이제 후한 초대 황제예요. 광무제가 제용이라는 사람을 요동태수에 임명하여 아, 이들을 깨부셨다. 그 다음에 사십오 년에 흉노는 상곡, 중산 등을 공격하고 선비는 어디를? 요동군을 침입하였는데 이 제용이라는 사람이 대단히 용감한 사람이 이들을 격파하고 사로잡히거나 죽었다. 이렇게 돼. 그 다음에 이제 사십구 년에 선비 대도호 편하, 이, 이 사람은 이제 선비족이에요. 선비족인데 벼슬을 받은 거죠. 대도호라고. 그러니까 후한에 사신을 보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아, 제용이, 제용을 방문하여 공을 세우자 북흉노를 공격하여 이천 명을 죽였다. 그러니까 이제 후한 편을 더 들어주는 거죠. 편하, 편하, 이 선비족. 편하가 해마다 북흉노를 공격하여 수급을 가지고 요동을 방문하자 상을 내렸다. 이렇게.
그러니까 이 선비의 공격으로 북흉노가 점점 쇠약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요서의 오환대인 학단이 아, 부족을 이끌고 후한에 내속, 저기 투항해 온 거죠. 그래갖고 이제 요 벼슬을 줬다 그랬죠. 이건 오환할 때 이미 다 설명을 드렸어요. 그래서 후한의 강무제가 아, 상곡에, 상곡과 영성에 교위를 두고 이들을 관리해야 되니까 선비족에게 큰 상을 내리고, 그 다음에 호시, 호시라는 게 뭐냐면 국제시장에 물물교환. 왜냐하면 그들이 그 말을, 말이나 양 이런 걸 가지고 오고 중국에서 이제 비단이라든가 먹을 거라든가 이런 걸 갖다 이제 이렇게 바꾸는, 어, 물물 교환 장소. 어, 그거를 갖다 호시라고 합니다. 그걸 안 하면은 이들이 굶어요. 굶어 죽어요. 왜냐하면 그 양 잡아 먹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자, 오십사 년 선비대인 어구분과 만두가 아, 낙양으로, 아, 후한에 투항을 했다. 그래서 어구분을 왕, 만두를 후에 봉하였다. 그 다음에 요동태수, 오십팔 년에 요동태수 제융이, 어, 선비대인 편하에게 뇌물을 줘서 아, 이 오환을 치게 만들었죠. 그래서 이 오환의 수령이었던 흠지분을 죽여, 죽이게 해요. 그 다음에 이제 선비대인들이 아, 오십구 년에 후한에 투항을 하였다. 뭐 이렇게 이제 쭉 나오죠. 그러니까 선비가 이제 계속 그 콜을 하는 거예요, 후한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북흉노가 육십이 년에 강성에 쳐들어오자 후한이 사신을 보내어 저자를 열자고 요구하여 이것을 아, 저 허락했다. 그러니까 북흉노가 이제 한 거죠. 그 다음에 후한이 정중을 북흉노에 사신을 보냈다. 그래서 이제 북흉노가 사신을 보내긴 했지만 침입해갖고 노략질을 쉬지 않았다. 이게, 이게 이유가 뭐냐면은 먹을 거 이런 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의. 그래서 이제 대부분이 이들이 쳐, 쳐들어오는 그걸 보면은 추수 후에 많이 쳐들어와요. 대부분. 그걸 갖다 이렇게 다 걷어가려고. 자, 경병이 흉노를 치고자 하였으나 그를 부마도의 두고를 본고도로 삼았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북흉노, 요게 이제 북흉노가 끝까지 후한에 이렇게 투항을 안 하고 이렇게 이제 버텼죠. 그래서 여기 보면 후한이 아, 주천을 나와서 주천군이죠. 천산에 이르러 북흉노의 호연왕을 쳐서 죽이자. 뒤쫓아가서 이제 여기 쭉 이제 밀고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고서 일만 다른 세력은 음, 경병은 장액을 나왔어요. 여긴 주천에서 나왔고 여긴 장액을 나와서 거연을 나와 흉림왕을 쳐서 고비사막 육백 리를 건너 여기 쳐들어갔어요. 그러니까 완전히 밀어버린 거죠. 그리고 또 하나, 또 한 세력은 아, 내면은 오환, 선비 일만 일천의 기병을 이끌고 평성을 나와서, 그러니까 여기가 주천, 지금 또 하나는 장액, 그 다음에 평성, 여기를 나와서 흉노를 세 갈래 길로 이렇게 치고, 치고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흉화수에 이르러 모두 달아나자 소득이 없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제 북흉노를 밀어버리는, 아, 그런 거를 나오는 거죠. 북흉노의 아, 고리모누 도왕이 탁야산에 살고 있었는데 남흉노, 남흉노는 투항했죠. 후한에. 남흉노와 오환이 더불어서 이들을 공격하여 아, 격파하였다. 그 다음에 이제 후한에 아, 주둔한 군사들을 폐지하자. 그러니까 요게 지금 서역 지역입니다. 서역. 북흉노가 들어와서 그 땅, 서역, 지금은 실크로드 지역이에요. 그쪽을 차지해버린 거예요. 그 다음 팔십사 년에 아, 북흉노의 왕이 소, 말 등을 끌고 와서 후한과 교역을 하였다. 요, 요, 요 이제 호시나 마찬가지. 남흉노가 아, 상군을 나와서 이들을 쳤다. 예. 그랬고 이제 팔십오 년에는 북흉노의 대인 차리닥병이 칠십삼 명이 아, 달아나 요새로 들어갔다. 그러니까 요거 이제 만리장성 밖으로 도망가 버린 거죠. 그리고 이제 북흉노가 쇠약해져 그 무리들이 떨어져 나왔다. 남흉노는 이제 지금 북흉노가 계속 버티니까 어떻게 하냐면 이제 흉노, 그 북흉노를 공격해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하냐면 야, 사방에서. 그래서 여기 보면 북쪽에서는 정령, 이거 바이칼 지역이라고 그랬죠. 남흉노는 정면, 이 남쪽에서 친 거예요. 그리고 서역은 어디냐? 오른쪽. 선비족은 어디예요? 왼쪽이죠. 그러니까 동서남북에서 친 거예요. 이렇게. 뭐 이건 뭐 당할 재주가 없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다시는 자립하지 못하고 마침내 멀리 달아났다. 그래서 남흉노가 북흉노의 세력을 탁야산에서 쳐서 죽이고 이 왕을 죽였죠. 오누도강이라고. 그리고 나머지는 사로잡아서 이제 끌고 온 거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요, 요겁니다. 요거. 요거. 그러니까 계속 밀고 여기가 정령이죠. 여기 정령. 여기가 남흉노. 예. 그리고 이쪽은 선비. 그리고 여기 강거. 이렇게 돼 있죠. 자, 팔십오 년에는 뭐라 했어요? 선비가 오환, 정령, 남흉노, 서역과 함께 북흉노를 깨트리자 이 북흉노의 세력이 약화되어 있다. 이 완전히 약화되죠.
그리고 팔십칠 년에 선비가 북흉노를 대파하고, 아, 이 선비의 선우 왕이죠. 그 황제죠. 를 죽이자 북흉노가 대혼란에 빠졌다. 구십일 년도에 후한이 남흉노와 함께 북흉노를 대파하자 이들이 버티질 못하고 어디로 갔냐? 중앙아시아로 도망가는 거예요. 그 세력들 중에 일부가 서양으로 빠져나간 거예요. 그게 이제 뭐냐? 훈족이죠. 훈. 그러니까 아, 이 북흉노는 끝까지 버티다가 아, 쫓겨난 거예요. 그 세력이 완전히 미약해진 거예요.